아수라장.
와, 막, 말 씹으시네.
아카이트, 이 경기
누구요? 저요?
저요?
준비할 동안 저 해기스 좀
아,
아주 좋습니다.
가져다 줘.
내 얘기인 줄.
아니, 그건 총알이잖아.
제, 제가 무슨, 무슨 말을 씹었죠?
놔둬. 내가 직접 할 테니.
맛있게 씹었어요. 아니야.
아, 아, 헐, 미쳤네. 버스야, 뭐 하는 거니? 네브는 감히 간 네브님의 말을 씹다니. 형벌을 받아보고 저런.
아니, 씨, 내 심포.
<laughs> 씹었어. 어떻게 된 거죠?
내 심포 어디?
근데 그러면 약간 그냥 그 섀도우도 한마디로 그냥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안 돼.
시즌 패스 개념이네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어. 아니, 근데 나 이해가 안 돼, 그거.
그냥 복잡해서 말만 복잡하지 한마디로 그냥 게임은 스팀으로 옮겨갈 거고 너희들은 가격을 내고 시즌 패스를 사면 된다.
그리고 그 본, 본편은 무료요. 네, 본편은
만 원
아니, 근데 그게
무료고,
더 내고
무슨, 연간 패스 구매자들은 크레딧으로 바뀐다는 게 뭔 개소리 그게.
아니요, 바뀌는 게 아니고 그냥 연간 패스 크레, 크레 주는 거예요.
내주는군.
어, 어차피 연간 패스를 따로 사야 돼요, 다른 사람들은.
아, 그래요?
답이 없다. 한마디로 답이 없어졌다. 이 말입니다.
근데 스팀으로 이전해서 좋긴 한데, 이거를.
음. 그러니까 나는 걱정을 좀 했는데 어 다행히 더빙까지 싹 풀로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걸.
아, 그러네. 그거 블리자드 뭐 끝났으니 안 할만도 한데,
그러니까 한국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나봐요.
한 거 보면 다행이네요. 네.
다른 나라에 비해.
음, 한국 유저 많으니까.
그럼 이제, 그러면 쓰리도 한글화 될 수도 있겠네요.
아, 조심스레 기대를 해봐야겠죠.
그건 모르죠.
원래 일 대 안 네. 뭐야, 이거.
그건 아직.
데스티니는
내가 인선만, 인선만 안 썼어도, 씨발.
제가 매력적이죠.
음. 네?
네?
<laughs>
네?
예?
네?
네?
예? 아, 이거 녹화했어야 되는데 안 했어.
<laughs> 아, 제가 녹화 중인데요.
아니, 와, 너무 반박자 빨리 들어오시는데 좀 예고라도 하고.
이거 편집하지 말고, 편집하지 말고 그냥 통편집만.
어우야, 순간 당황했습니다.
이건 편집하겠습니다, 이건.
안 돼.
이 부분은.
안 돼요.
라라라라라라라라라.
그대로 내보내야지.
근데 <clears throat> 나는 큐리아라는 놈이 무한루프를 걸어놓은 사실 몰랐는데,
나도 그거 몰랐었어.
그러니까 난 몰랐는데 그런 거였구나.
이 조 자네가 앞서고 있. 그대로만 유지해.
개미쳤네.
삼중살.
아씨, 호나우. 아, 개 같은 새끼. 못 만날래.
힘을 합쳐 싸우면 무엇?
에잉? 숨었어.
아니, 콜로니 진짜. 컴퓨터를.
대명 처치, 대명 처치.
하이하.
더 빨리 줄 서라고 해.
완승 직전이다. 클레.
쉣.
가라 속공내.
동맨 좋아. 구.
다시 속도맨!
쪽동맨 좋아.
그렇지!
악나 삐진 거는 좀 어떻게 해결됐어?
그거 다 연기였는데?
어.
이 사람이 사람도 훌륭하지.
좀 기분 족같긴 했는데 뭐 그거 갖고 삐지면 사람이냐.
그러니까. 아니 근데 뭐 우리 반에 몇 명은 그거 가지고 삐질 만한 인성을 보유한 애들이 좀 있어서 뭐라고는 말이었어.
이보다 멋진 승리는 없을 거야.
혹시나 악나시 그런 사람일
그래서 그걸로 영상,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
아니, 룬 그만 줘.
<laughs>
룬 그만 줘.
못 찍었다.
클랜장의 실패.
룸만 오십 개 주네요.
팀태, 아니 파란 템은 너무 좋아.
나는 자네가 이겼으면 했는데 망할
야.
그래서 조항 어떡할
세상을 온통
사실,
거야?
불바다로 만들어 놨군.
사실상 룬 파밍.